여러분들 이 손절매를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손절매는 어떻게 봤을 때는 우리와 너무나 가까운 친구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손절매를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손절매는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늘상 나와 함께하는 친구라고 보셔야 돼요. 손절매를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에서만 내가 손절매를 해준다고 했을 때 일곱 번을 실패를 했지만 이, 칠이 십사, 십사 퍼센트를 손실을 보지만 나머지 세 번에서 내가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거두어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수익권이라는 거죠. 그죠? 손절매는 겸허히 해야 된다. 받아들이고 해야 된다는 거죠.
주식에, 주식은 저는 수익이 안 나야지 정상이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수익이 나는 사람들은 원래 비정상인 거예요. 비정상인데 그 수익이 나는 방법은 박영옥 씨 같이 장기 투자, 그렇게 해서 배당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수익이 나고, 이거는 국내에서는 다 하려고 하는 게 이제 단타 scalper죠. 단타로 해가지고 스윙이나 단타로 해서. 그거는 이제 이 특수한 경우죠. 그거는 진짜 고도의 트레이딩을 손절이 되는 사람들, 손절이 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정상, 손절이라는 거는 내 마인드를 백팔십 도 바꿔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의 마인드로는 내가 이거를 손절했다라고 하면 끝나는 건데 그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또 뭐냐면 프로 gambler, gambler들, gambler에선 가장 중요한 원칙이고, 그렇다라고 했을 때 scalper, day trader로 접근한다, 스윙, 뭐 이런 단기 투자로 접근한다라고 하는 거는 제로섬 게임으로 접근하는 거고, 그 제로섬 게임의 절대 강자는 기관과 외국인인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 줄 때 내가 잘못 들어갔다라고 하면 주는 거는 짧게 줘버리면 되는 건, 되는 거고, 한번 제대로 걸렸다라고 하면 먹을 때 제대로 먹는다. 손익비가 나오기는, 나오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 손절이 돼야 된다는 거죠. 손절. 손절이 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큰 거를 한번 맞았다라고 하면 이거 만약 일억으로 시작했는데 우선적으로 십 퍼센트를 맞고 시작한다라고 하면 거기서 십일 퍼센트를 또 수익 내야 되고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본전에서. 본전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그런데 gambler들은, gambler나 선수들이다라고 하는 사람들 공격적인 거예요. 일억을 가지고 리스크 관리가 되면서 손절이 되면서 아, 나 뭐 삼십만 원 주겠다. 근데 거기서 먹을 때 백만 원 손익비를 내가지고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짧게 짧게 끊어 먹으면서 계속 늘어나는 거죠. 돈이. 고도의 트레이딩 계속 손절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손절. 아, 이게 아니다라고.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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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손절을 한 하루에 다섯 종목 매매해가지고 네 번 손절해가지고 네 번을 영 점 오 퍼센트 손절했는데 하나, 하나가 십 퍼센트 먹었다. 그럼 수익이잖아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게 scalper로 접근한다라고 했을 때는 손절이 제일 중요해요. 손절. 큰 거를 안 맞는 게 중요하다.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리스크 관리, 손절이 중요하다. scalper나 데이 트레이더, 주식, 중장기 투자도 똑같아요. 중장기. 저는 뭐 좋은 종목이고 뭐고 간에 난 사가지고 올라가야지 되는 게 좋은 종목이지, 뭐 펀더멘탈 봐가지고. 근데 그 종목이 좋은 종목은 엄청 좋은 종목인데 우선 내가 사가지고 거기서 아니다라고 하면 던지고 나오는 거고, 들어갈 때부터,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면 들어가면 나는 무조건 수익 난다라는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고수와 하수의 차이는 뭐냐면 고수들은 들어갈 때 손절을 먼저 잡고 그걸 예측하고 들어가는 거죠. 손절을 먼저 잡고 들어가는데 하수들은 손절 안 하고 나는 무조건 수익 날 것이다. 거기서 이제 멘탈이 나가는 거죠. 손실이 나기 시작하면 멘탈이 나가가지고 끌려다니다가 이제 뭐 하나님, 부처님 찾고 거기서 또 레벨 다운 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물타기 들어가는 거죠. Scalper나 데이 트레이더, 단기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이건 gamble이다라고 봐야 돼요. gamble이다라고 하면 어, 나쁘게 말하면은 투기 도박이다라고 볼 수 있고, 그거 거기서 살아남는 거는 선수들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거의 살아남기가 쉽지 않은 부분들이에요. 먹고 튀는 게 수익 날 수 있는 시간대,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수익금이 뭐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드는 부분들이죠. Pyramiding, 전략들, 이 전략이 필요하고, 그 다음 손절이 필요하고, 그다음 손익비가 필요하고, 본인이 그 전략이 필요한 거예요. 다 손익비 다 이런 부분들이 다 전략인데 그 전략에서 이길 수 있는가, 시스템을 확인하고 본인의 시스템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매매가 이길 수 있는 매매인가를 점검해가지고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그 버려야 돼요. 전부 버리시고, 왜 이걸 내가 손절한다라고 하면 패배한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손절이 안 된다라고 하면 이미 진 게임이다. 왜냐, 한 번에 뭐 아무리 잘한다라고 그 올인하고 똑같은 거예요. 한 번에 큰 손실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손, 손절이 안 된다라고 하면 뭐냐면 손익비가 안 나오는 거예요. 시스템에서 어, 손해 이익 비율, 이게 손절이 안 된다라고 해도 그게 안 나와요. 안 나오고 한 번에 그냥 돈을 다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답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한 방에 뭐 열 번 잘하면 뭐합니까? 한 번에 뭐 백 퍼센트 올려, 백 퍼센트 수익이 났다. 잘해가지고 뭐 이십 거래일 중에 이십 거래일 다 먹어가지고 백 퍼센트. 근데 한 방에 다 날아갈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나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가 단기 투자를 하겠다, 제로섬 게임을 하겠다라고 접근을 하는 부분에서 손실을 큰 거를 맞았다. 아, 이건 뭐 답이 없는 거죠. 본인이, 본인이 손해, 이익, 손절, 이, 이런 부분들, 그 손익비 나오고 이런 시스템들, 그 다음에 어떤 매매에 대한 생각이 있는 상태에서 트레이딩이 진행돼야 되는데 하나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들어와가지고 무조건 먹겠다라고 하는 부분이니까 시장에서 그냥 바로 호구되는 거죠. 호구. 들어왔다가 야, 이게, 이게 무서운 시장이다. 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매매에 대한 거를 정립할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